이런 말이 있죠 또. 폼은 일시적이지만 클래스는 영원하다.
아, 네.
우리 마리가 어떤 또 클래스가 있기 때문에, 야, 바로 거울각 날카롭습니다.
아, 정말 정확하게 판단 맞죠.
판단일 수도 있는데,
음.
자, 박치기 하는 거를 일부러 먼 거리에 빠져줍니다.
와.
박치기 각을 안 내줬어요. 어? 이게 의자 평타?
박치기 할? 어? <laughs> 이게, 이게 위자가 맞았나요?
이게 의자 평타. 와, 방금 박치기가 뭔가요? 자, 묘지에서 계속 어그로.
아, 깔끔했죠.
야, 깔끔했습니다.
상당히.
방금 평타를 먼저 때릴 수도 있었는데 굉장히 침착하게 보고 때리는 모습. 어떻게 잡냐에 따라서 바로 견제까지 가능할 것 같습니다. 빠르게 사냥을 해주고
어, 깔끔하게.
바로 안 치고 텔을 타겠다라는 거죠. 의자가 바로 옆이기 때문에 이게 시간이 되냐 안 되냐 그 차이인데 바로 텔.
과연 나갈 수 있을까요?
야, 이게 용병이 맞습니다.
아, 이걸 용병이 맞으면서.
이게 용병이 맞았어요.
야, 이게 무슨 가네요. 아, 진짜. 용병이면 아까 한 대도 안 맞고 구출하시면서 생존, 다른 생존자를 좀 더 안심하면서 그 잡을 수 있게 됐죠.
그렇죠. 일단은 구출 캐릭을 댕댕이를 물면서 빠르게 구출을 유도하고요.
네, 빠른 구출 유도했고.
야, 하지만 숨어있던 기생이 있었어요.
아,
까꿍.
사실 포탈을 타고 큰 집으로 들어가요.
잡지 않을까 싶어요.
네, 사실 꼬마 입장, 꼬마를 상대하는 생존자 입장에서는 해석기를 마지막 여러 개 잡는 게 운영을 안 당하는 가장 편한 방법이죠.
그렇죠. 야, 이걸 맞춰치기 필요가 없거든요.
와, 네.
하지만 사냥에 성공해내나요? 와, 속도수를 먹고 거기다 아홉 시 버프까지 받고 빠르게 빠져나갑니다.
와, 아홉 시. 아, 정말 빠르게 빠져나갔습니다.
이렇게 된 거 바텐더라도 잡아보겠다 라고 해서 바텐더만 집중 사냥을 지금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아, 손재사님 용병이 나가셨고, 와, 이거는 판단이 이루어집니다.
어? 하지만 문이 열렸어요? 와, 이거를 삼 탄을 만들어냅니다.
네, 지금 마지막에 감정 표현까지.
야, 그쵸.
기회공 계셨죠? 어? 아이고, 이거는 실수인가요?
네, 평타 실수를 내신 것 같습니다.
장애물에 끼어서 평타 미스가 난 것 같고요. 와, 상당히 좋은 무빙.
오, 무빙, 무빙! 아, 하지만 거울로 깔끔하게 잡아냅니다.
와, 하지만 정확하게 잘 나왔어요. 여기서 포워드님이 커버를 붙어주시나요?
그건 아직 모르겠어요. 아마 커버를 붙으려고 열리는 것 같습니다.
어, 이거,
어, 이거 여기서 포워드 잡히면 몰라요.
이거 맞, 맞,
잡히면 몰라요. 아, 이거를 잡아냅니다.
와, 이거는 했지만, 어, 이거는 손절을 파악한 건가요?
어떻게 알았죠? 손절을 파악하자마자 샤먼 오는 걸 보고 바로 쫓아갑니다.
네, 구출을, 네. 이거는 잠깐 타이밍이 어긋난 것 같죠?
자, 포탈을 탔죠? 그렇죠.
자, 미리 깔아놓은 그거요, 포탈을 이용하고 평타 한 대까지.
와, 여기서 길막까지.
이러면 개공이 놓칠 수밖에 없어요.
어, 이거 기계공,
한 번 더 공견제. 하지만 흥! 공 있는 포워드 상대할 바에 재수를 잡겠다. 바로 그냥 재수 있는 곳을 가격을 해내, 가격을 하고 있습니다. 아껴뒀던 찌릿 드디어 사용되었고요.
아, 이때를 위해. 와, 이거를 다 피하나, 와,
야, 심리전! 와, 뭡니까 이거? 무슨 심리전이에요?
이거 뭔가요, 도대체?
그렇죠. 지금 다시 한 번 더 공으로 최대한 빠져줬지만 폭탄 잘 피해냅니다. 야, 이걸 맞춰치기!
아, 이거를 맞추기 성공했어요.
야, 포워드는 두 박자를 쉬었지만 나도 두 박자를 쉬겠다. 그 박자 싸움이었는데 굉장히 잘 참아냈어요, 이거를.
정말. 네, 이거는 잘 파악을 했습니다.
그렇죠. 자, 폭탄, 연계 폭탄 잘 깔아줬고, 자, 이번에는 거리가 좁혀졌지만 공으로 벌리겠죠, 다시 한번.
어, 아, 죽일 거예요.
와, 방금 여기서 헤페리스토, 어?
와, 이거를. 아, 아, 하지만 흥분이었어요.
흥분으로 잡아냅니다, 이걸.
네, 스펠이. 아니, 이거를 돌아오,
그죠. 하지만 구출 굉장히 깔끔했고, 샤먼이 큰 집에 포탈을 미리 깔아놨네요.
네, 봉봉 상대로 상당히 좋은 구출을 보여줬습니다, 지금.
그렇죠. 폭탄 다 피해가면서 굉장히 좋은 거 보여줬고, 야, 샤먼 포탈 여기저기 난리가 났어요.
아, 칼이.
난리가 났어.
아, 이러면, 아, 이러면 또 포워드 잡기 힘들어지죠.
그렇죠. 저러고 이제 샤먼이 저렇게 견제를 침으로써 포워드 잡기가, 이러면 포워드 놓쳤다라고 보는 게 기정사실이거든요.
네, 아, 놓친 것 같습니다, 이미.
네, 이래서 샤먼을 결국 쫓게 되었어요. 역시 큰 집 샤먼.
아이, 큰집 차만이 정말 <laughs> 말도 안 되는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판에도 이렇게 샤먼으로 인해서 전 그게 되었었는데, 이번에도 똑같이 샤먼으로 인해서 놓치게 되었습니다. 어? 이걸 발견을 했나요?
어, 하지만 이거 발견했나요?
이거 발견하면 또 물립니다.
이거, 아, 근데, 아, 이거를 발견하실 수 있을까요? 뮤직으로 착각하셨을 것 같은데, 아, 네, 발견 못했네요.
아, 그쵸. 묘지기로 착각을 했습니다. 동선 차단, 연계폭탄, 하지만 실패. 다들 피해내는 모습이고, 공으로 다음 판자까지 빠르게 빠져나갑니다. 연계폭탄 가나요? 아, 자, 이번에도 공으로 빠르게 빠져나가시고, 아, 평타 피해내면서 이거를 뚝배기를 맞춰냅니다.
와,
야, 그 짧은 타이밍에 포워드가 빠르게 옆으로 맞춰치기가 될 수 있었고, 아니면은 이게 러브샷이 될 수도 있었던 상황인데 굉장히 침착하게 플레이 하셨어요.
이건 잘 참으셨어요.
자, 연계폭탄 피해내시고, 그러면서 거리가 좁혀졌지만 박치기 다시 한 번 더 창틀을 넘어갑니다.
네, 맞습니다.
자,
근데 지금 인격도 열두 시 인격을 드신 것 같아요. 이렇게 되면 히든 카드가 아마 없으실 것 같은데 만료가 없거나 히든 카드가 없거나 둘 중 하나인 것 같아요.
네, 일단은 현재 해독기가 두 개 남은 상태에서 포워드를 잡아냅니다. 굉장히 오래 끌어주셨어요. 현...
구출로 이득을 보신다면 판을 뒤집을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어? 이거를 또 몰래 구출?
어? 아, 잠깐만.
이걸 또 몰래 구출을 해냅니다.
한...
이 조합의 묘미예요, 이게. 자, 바로 탭.
아, 그냥 바로 태.
아, 바상 잘 피해냈어요.
와, 간발의 차로.
자, 바로 묘지기 어그로. 하지만 이 묘지기 이미 여기. 바상!
와, 이거는 깔끔하게.
이런 몰라요, 이런 몰라요, 이런 몰라요. 야, 이걸 또 박치기까지 길게.
아, 이거는.
와,
와, 오, 이게 기절이 됐네요.
와, 이걸 또 기절을 해.
어, 상당히 깔끔한 기절이었습니다.
그렇죠. 자, 다시 한번 이번 묘지기를 추격하는 모습.
거리가 많이 벌어졌지만 리퍼가 워낙 빨라.
이걸 또, 이걸 또 끌어내요.
와, 이거를 한 번 더.
와, 미쳤습니다.
아,
살짝 뛴다. 아, 저거 칠십 퍼센트 돌아갔는데 어떻게 돌려 저거. <laughs>
<laughs> 어,
자, 잘 피해 내셨고 평타.
어, 이건 그렇죠.
자, 이거 다시 한 번 더 생존자 둘이서